14일 금요일, 오늘의 제목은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천사 앞에 서 있는 여호수아는 죄를 상징하는 더러운 옷을 입고 있고 사탄은 옆에서 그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이 택하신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여호수아가 입고 있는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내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 광경을 지켜본 스가랴가 감동을 받아서 여호수아에게 정결한 관도 이제 씌워주시기를 하나님께 요청하니까 하나님이 그 요청도 들어주십니다. 우리의 더러운 죄를 벗기시고 죄악을 제거하시며 아름다운 옷과 정결한 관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에요. 이렇게 더러운 옷을 벗기고 깨끗한 옷을 입히실 뿐만 아니라 저는 이 관을 씌워준다는 것이 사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사명의 자리까지 가게 해주세요 라고 스가랴가 요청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100% 죄인임을 인정하나요? 예수님만이 내 모든 죄를 단번에 제거하실 수 있음을 믿나요? 이어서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천사가 깨끗한 옷을 입은 여호수아에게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며 여호와의 집을 다스리라고 명령합니다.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그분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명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싹의 예표라고 하십니다. 대제사장의 하는 일이요. 여기서 싹은 모든 사람의 죄를 맡으실 예수 그리스도, 연한 순같이 나오시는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무너진 성벽과 예배를 회복시키시고 이 땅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에서 단번에 제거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의 잔치로 다른 사람을 초대하게 됩니다. 전도를 하게 된다는 거죠. 적용 질문입니다. 싹이신 예수님이 계시기에 내 죄가 사하여지고 구원받을 수 있음을 믿나요? 죄를 용서하시는 주님 앞으로 초대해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 오늘 큐티인 묵상 간증에 보면 자신의 인터넷 중독을 고백하면서 내가 100% 죄인이다. 그리고 우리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다 고백하는 최희 학생의 간증이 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엄마께로부터 방치되고 초등학교 6학년 때 따돌림, 왕따를 당하여 불안이 높아졌고 그런 현실을 도피하려다가 인터넷에 중독되었습니다. 사탄이 여호수아를 대적하는 것처럼 인터넷의 유혹은 강했고 끊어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매번 넘어지기 일쑤여서 인터넷에 빠져서 해야 할 일들을 못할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원하면 언제든지 끊을 수 있다는 교만한 마음이 있어서 자기도 인터넷 중독인데 인터넷에 중독된 다른 사람들을 정죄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저 중독될 뿐만 아니라 양심의 가책도 없이 20만 원에서 30만 원씩 소액 결제를 했고 지금도 하고 있다고 해요. 내가 안 된 부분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여호수아 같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여호수아가 아닌 여호수아를 대적하는 사탄을 책망하시는 것을 보며 죄송하면서도 감사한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정말 유혹에 넘어지더라도 다시 회개하고 일어나기를 기다려주시는 것 같다는 위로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아름다운 옷을 입고 정결한 관을 쓰기를 바란다고 해주시는 것 같아 감사했대요. 지금도 심한 인터넷 중독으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조퇴나 무단 결석을 하고 공부도 거의 손을 놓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제 힘으로는 더러운 옷을 벗을 수 없는 죄인이지만 오늘 말씀처럼 주님께서 저를 버리지 않으시고 제 안에 예수님 싹이 나게 하시는 것을, 예수님의 싹을 나게 해주시는 것을 간절히 기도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도를 행하며 규례를 지키라고 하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인터넷 욕심을 내려놓겠다고 해요. 이렇게 상처와 중독을 말씀으로 해석하면서 풍성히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린다는 간증이었습니다. 적용도 보시면 도움이 될 텐데요. 학교가 끝나면 PC방이나 도서관으로 가지 않고 부모님에게, 아빠에게 연락해서 바로 집으로 오겠다는 것이 적용이고요. 중간고사가 끝날 때까지 친구들과 자주 연락하거나 만나는 것을 자제하겠다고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죄하지 않으시고 사탄을 책망하시며 더러운 죄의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과 정결한 관을 입혀주시니 그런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와 우리 가족, 우리 주변의 한 영혼이 주님의 집에 무화과 나무 아래로 초대되는 귀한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